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십일월은 너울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일곱 분에게 기프트카드 십만 원권을 선물 드립니다. 와, 안 틀려. 안 틀려 그냥. 뭐야? 자, 얘들아, 프나펑 대회할 사람 당장 줌 들어와라. 줌 들어와라. 아니요, 캠 안 켜도 돼요, 건우님. 근데 이게 지금 화면 공유가 보이지 않네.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저희도 한 명만 가능한 걸로 안다고요? 그래? 그냥 여러 명이 보는 화면을 한 번에 볼 수가 없는 건가? 아, 그래? 그럼 내가 지금 이렇게 화면을 킨 상태로 여러 명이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볼 수가 없는 거네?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굉장히 좀 약간 추억 돋지 않습니까? 우리 형 그 초반에 했던 입장에서 그렇지 않아요? 약간 오히려 좀 더 약간 쉬운 거에 자신이 없다가 오히려 그 어려운 거에 더 잘하는 형들이 있긴 하더라고. 확실히 인정합니다.
네, 어, 저 어려운 건 잘해요.
그니까 자, 우리 형 다음 라운드 기대해볼게. 아야, 누, 야 누구야 연습. 야, 에피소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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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아. 오늘 누가 지금 대회 당일날에 연습하고 있어 어디.
멍청하셔서 저.
자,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시작! Let's go!
아,
다른 홍채님 보다가 그 딱 주먹 때리는 플레이어 있으면 말해주세요. 저는 지금 일단 한 분 위주로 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약간 정신없는데. 오, 저, 이, 이 친구 잘한데? 이 친구 잘한데? 자, 지금 누굽니까, 이 친구? 자, 몰랑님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봅시다.
프나펑 대회 언제 해요? 토요일 오후 프나펑 아무거나 하는 거면 세기 일 점 오 마지막
오, 야, 오, 야, 몰랑님 잘한데? 오? 와? 자, 지금까지 미스가 없어요. 미스가 없어요. 다 성공했어요, 몰랑님.
아, 아, 잠시만, 참.
와, 이 녀석 잘한다. 와하하하! 드디어 고수 나타난 것이냐?
아, 아,
아, 미안합니다. 자, 내가 헛소리했다가 바로 실수했어. 미안. 자, 우리 티엘에스님 한번 보도록 할까요? 테스님. 아, 미스가 좀 있습니다. 화이팅, 우리 친구들. 오!
너굴님, 너굴님.
저는 치즈라면이 미스가 빵이에요. 어? 아니, 치즈라면 지금 미스가 빵입니다, 여러분.
네, 네, 지금 다들 되게 잘하시네요.
아니, 지금 소문을 막 배포해요? 아니, 이 녀석 뭐야? 와, 지금.
안 맞.
아, 굉장히 안정적으로 하면서 이 녀석 뭐죠 도대체?
네, 저 죄송한데 소리가 안 들려요.
야야야야야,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네,
왜 이렇게 잘해? 나 아무리 탱크맨이라지만 지금 이렇게 잘할 거라서, 어? 빠바바바밤밤.
다들 점수 어떻게 나와?
와!
근데 뭔데, 뭔데, 뭔데?
지금 빵미스가 나와버렸습니다! 이럴 수가!
뭔데요, 뭔데, 뭔데?
빵미스라니! Oh my god!
아, 영미스.
너도 빵미스, 너도 빵미스 또 있어요? 아유, 치즈라면님 얘기 좀 해봅시다. 아, 그니까요. 아, 지금 빵미스 본인, 아니, 치즈라면 도대체 어떻게 빵미스란 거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아니, 이럴 수가. 제가 유튜버입니다? 아, 이럴 수가. 자, 프나펑 유튜버가 지금 대회에 참여해버렸어요. 이거 약간 밸런스 붕괴 아닌가요? 이번 라운드는 치즈라면이 압도적으로 이긴 것 같거든요. 왜냐? 빵미스라서 볼 것도 없겠습니다. 자, 이 라운드 승자는 치즈라면님으로 결정됐습니다. 축하합니다. 옳다구나. 그 다음 라운드 하기 전에 뭐냐, 살짝 좀 약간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우리 루시, 루시 치즈라면 한판고? 아니, 아니, 고수들끼리 고수들끼리 한판 하자. 어? 고수들끼리 한판 하자. 한판 하자.
키 못하면 고스트 한번 갑시다. 고스트가 진짜 어렵거든요.
아, 근데 고수 지금 치즈라면 자신 있는 건데 이거 루시님도 자신 있나? 어떻게 해요? 루시님 뭐 자신 있어요? 우리 루시님은. 네.
아, 근데 고스트 안 되겠다요.
왜요?
저작권 걸려요.
아, 저작권 올려? 그럼 안 돼. 자, 여러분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누구 볼까? 음, 저는 아쿠아님 봐야겠어. 아쿠아님. 얼마나 잘하는지 봅시다. 우리 화이팅! 오, 자, 저는 이 노래를 처음 보는데 굉장히 빠릅니다. 체보가 확실히. 와우, 야, 너무 빨라. 야, 이씨.
벌써 탈락했어?
하면 탈락했어요? 탈락하면 여러분 탈락하면 그대로 멈춰주세요. 더 시작하면 안 됩니다. 탈락하면 안 돼. 자, 하지만 그중에 눈에 띄는 이 친구 초코 맛있죠? 눈에 띕니다. 잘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이 친구 눈에 띕니다. 잘해요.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지금 미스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아,
자, 굉장히 안정감 있게 잘하고 있습니다, 이 녀석.
아,
얘 지금 안 틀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내가 보기에는.
일 차 각성 왔어요. 일 차 각성. 이게 제가 알기로, 제가 알기로 삼,
지금 내가 봤을 때 이 친구 안 틀리고 있거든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 친구가 아니 너무 잘하는데 이거 뭐죠? 왜 이렇게 잘하죠, 이거?
이 차 각성 옵니다.
초코 맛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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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아니 아니 우리 해솔님 이 친구 너무 잘해요 지금. 얘 뭐예요? 초코 맛있죠? 뭐야 얘? 아, 또 바꿀 수 있잖아. 이거 라면이가 압도적인 그게 아닌데 지금 보니까? 오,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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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이씨.
죽을래?
야야야야야야야, 왜 이렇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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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잘해?
엄마야. 마지막이다. 좀 있으면.
아니, 저 뭐야? 아, 미친 거야?
친구 왔다.
아니, 야! 아, 뭐야 이거? 와, 이거 또 뭐야?
아, 삼 차 각성 옵니다.
와! 지금 실수 안 하고 있어요. 잠시만요. 오이?
아, 죽었어.
아, 저거 좀 한번 탈락했습니다. 자, 여기 안 떨어졌어요. 여기 탈락 안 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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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끝난, 끝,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뭐야?
끝났다!
아직 안 끝났어요. 여기 안 끝났어요. 초, 초코맛 좀 안 죽었어요?
몰랐어요.
안 끝났어, 이 친구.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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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살아있는 두 놈에서 지금 줄키! 그리고 초코맛. 자, 이 두 친구 살아있습니다. 봅시다.
아,
자, 지금 두 명 남았습니다. 두 명 지금 잘하고 있어. 둘 다 엄청 잘하고 있어요. 아니야, 이거, 이거 더, 아, 아, 이게, 이게 뭐가 쉬워? <laughs> 아니, 개어려운데, 지금 보니까?
차 갔어.
와!
마지막 갔어.
와, 뭐야! 아니, 미쳤어!
와!
너굴리, 너굴리, 너굴리.
와! 누구 승리야, 누구 승리야? 몇 점이야, 얘들아? 자, 줄키 몇 점이야? 줄키 몇 점? 줄키, 하드. 자, 사십구만 칠천삼백팔십 점.
야, 초코맛시장님이
초코맛 오십일만 천칠백팔십 점! 초코맛 겁나 잘했습니다!
너굴리.
이번 라운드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럴수가!
축하합니다. 근데 너굴, 근데 너굴리.
우후! 아니, 초코맛 우리 초코맛 이거 뭐 연습한 모드 왜 이렇게 잘해요? 아, 이거 연습, 그냥 하다 보니까. 에? 그냥 하다 보니까 한 거라고? 아하하하하! 이거는 너무 사기 아닙니까? <laughs> 그냥 했는데 이거를 그냥 깨버리다니 이런 미친. 어? 초코맛 그러면 우리 형은 몇 살이에요? 우리 형 나이가 어떻게 돼? 아니 어떻게 몇 살인데 도대체 이렇게 잘하는 거야? 나 좀 궁금하다. 아니 이거 와! 열한 살 나옵니다!
몇 살이라고 몇 살이라고?
<laughs> 미친!
오.
이거 진짜 돌아버린 거 아니냐고 리얼다. 어? 아니 뭘 잘해 얘들이.
너굴님.
자, 이렇게 다섯 명이 왔는데, 아 이거 마지막으로 이 세 명 대전 이거 한번 마지막 뭐 해볼까 우리? 이거는 서로가 잘하는 걸로 하면 안 돼.
맞아.
이거 좀 약간 서로가 낯선 모드로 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
근데 미키마우스 얘들아 무서워? 안 무서워? 미키마우스 좀 무서운데 얘들아?
근데 근데 미키마우스 너무 쉬워요.
안 무서워? 지금 보니까 열한 살 대 열두 살 그리고 이 중딩의 대결 같은데 그 서로 약간 초중딩 간에 좀 자존심이 걸린 그런 매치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원래
어떻게 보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여러분 들어오세요. 제노사이드 하드 모드 준비만 하면 됩니다.
잠깐만 얘 방송.
자, 시작합니다. 삼, 이, 일, 시작!
예, 예.
하다! 화이팅!
가 오케이.
와, 탑이 무섭습니다. 지금 걸프하고 보파 작살이 났죠?
잠깐만.
이 녀석들은.
잠깐만요. 아까 버그 때문에 한 명 죽었어요.
아, 진짜?
버그 때문에 죽었어요.
아, 이거 진짜 억울합니다, 확실히. 뭐야? 어? 뭐야? 얘 죽었어.
진짜 어렵거든요. 난이도가 지옥이에요.
뭐야, 죽었어, 라면이. 자, 두 명의 대결로 홈치러스. 아, 근데 왜 죽은 거예요? 나 왜 죽은지 몰라.
난이도가 지옥이거든요.
아, 그래서 죽은 거야?
아, 엄청 어려워요. 저도 못 깨요.
아니, 나, 아니, 바로 죽어버릴 줄 몰랐습니다. 아, 미안하다. 지금, 지켜주부터 미안하다. 자, 초코가 잘했어. 초코 엄청 잘해, 지금. 우리 열한 살. 아이, 우리 꼬마야, 화이팅! 초코 화이팅! 어, 자, 그래서, 아, 여기 지금 체력이 이렇게 써있네. 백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재밌는데? 자, 그래서 초코가 너무 잘한다. 여러분, 초코 지금 미스 빵이에요! 이런 미친! <laughs> 아니! 아니, 홍수세요!
아, 근데 다들 너무 잘하는.
아니, 지금 미스 일이야, 미스 일! 미친 거 아니야? 아, 열한 살 재민이 뭐 하고 있는 거야? 여기도 미스 일이야!
어, 나,
<laughs> 아니, 이런!
아, 진짜,
이런 미친놈들아! 어? 아니! 아니, 또 미쳤는데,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진짜 한 개 틀리면 엄청 치명적이라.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한 개 틀리면 엄청 치명적입니다. 둘, 둘 다 너무 잘해가지고. 어? 한 개 틀리면 치명적이에요, 여러분.
네, 진짜 어려워요.
아, 그거 좀 실수 많이 했습니다. 자, 초코는? 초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 클라스로 초코 미스 사요, 미스 사. 어떡합니까, 이거?
와, 어, 예, 와, 너무 어렵다. 와.
아, 근데 다들 진짜 잘한다.
아, 난이도 너무 살벌해요, 이거. 뭐예요? 아. 아니, 이분들 오락실 가서 하면 이거 부서지겠어. 너무 잘해. 큰일 났어. 아니, 홍차선님, 이거 좀 서열이 정리되는 느낌이가 아니, 이거, 이 열한 살 꼬마가 왜 이렇게 잘하죠? 이거 뭐죠, 이거? 아니, 너무 잘하는데요, 얘?
아, 근데 다들,
아니, 다 잘해. 지금 큰일 났어.
아, 근데 다들 죽였다.
자, 이거를 한자성어로 표현하면 용호 상방입니다, 여러분, 이러다가.
아, 근데 치즈라면님 너무 압도적인데?
아, 우리 치즈라면요. 힘내. 아, 지금 영선님 뭐 전생에 프나펑 제작자인 거 확실하다고 합니다. 아유, 지금 뭐 그런, 어? 지금 여론이 나올 정도로, 아니, 지금 실화 말도 안 돼요. 뭐야, 이거. 야, 얘는, 얘는 진짜 말도 안 돼. 아, 이거. 아이고, 그래. 홍차선 이거 원래 이렇게 노래가 긴가요, 이거?
아, 근데 다들 쩐다.
아, 그럼 홍차선 형이 지금 내 목소리가 다 나나봐. 안 들리나봐, 내 목소리가. 어? 아, 영선이 원래 이렇게 긴 모드예요? 아, 그렇구나. 고마워. 아, 지금 이거 해설하는 친구가 그 목소리 끝나게 내 목소리 꺼져버렸어.
와.
완전 마이페이스야. 이봐, 이봐, 이봐! <laughs> 완전 마이페이스 지금. 오, 예, 위험했다. 화이팅! 아, 리믹스 오 분 오십 초. <gasps> 너무 길구나. 자, 그리고 지금 사실은 어느 정도 지금 거의 뭐 윤곽이 잡힌 해서 누가 이길까. 네, 제 눈엔 보입니다, 지금. 봅시다, 한번. 끝났나? 아니, 안 끝났어, 아직? 와, 뭐 이렇게 길어, 리믹스가! 이런 미친!
아, 근데 다들 미쳤다.
야, 얘들 죽겠다! <laughs> 얘들 힘들어서 죽겠다, 진짜로. 그니까 손 부서지겠어, 손 부서지겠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나는 이거 절대 못해. 나는, 나는, 나는 못해. 난 못해.
아,
와, 그거 좀 초코가 너무 잘합니다. 너무 말도 안 돼요, 진짜. 너무 인간미가 없게 잘해요, 얘가. 지금 이런 말도 안 되는 모습 정확도가 팔십오 퍼센트 나온다니 말이나 됩니까, 여러분? 와, 진짜.
곧 끝나갑니다.
전설의 열한 살 재민이가 탄생한 것 같다. 어.
최소 손가락 골짜가. <laughs> 아, 이거 사람이 진짜 왜 이렇게 잘해, 얘.
아,
어? 와, 안 틀려. 안 틀려, 그냥. 뭐야? 아니, 미쳤네, 이거.
아.
야. 아, 사람, 아니, 끝, 아니, 끝난 거야? 와! 와! 와!
저,
<laughs> 저거 사십이만 점 나왔어요.
지금 러시안이,
잠깐만, 러시아 몇 점 나왔어?
러시아인 사십삼만 점.
사십삼만? 왜? 러시아 이겼나 본데? 아니, 아까 러시아가 미스가 훨씬 많았거든요? 진짜야, 사십삼만이야. 헐? 뭐임? 아니, 어, 아니, 뭐야? 아니, 초코가 미스가 이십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그러니까 전부 다 맞추는 파, 마, 많이 맞추려고 하는 거고, 정확 시크릿을 많이 띄우려고 하는 거고, 나누겨.
와. 자, 여러분, 그렇게 해가지고 마지막 판은 러시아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중학생의 자존심을 지켰다!
와.
옳다구나! 미친! 자, 모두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당첨 누르셨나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알찬 라이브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굿바이!